왕이었던 분인데 이렇게 얘기해. 내가 왕으로 평생 밥 먹고 살았는데 가발이 이렇게 가시였다. 언제 죽을지 몰라서. 조선시대 왕들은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독살당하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왕의 자리가 가시방석이었다는 거죠. 그리고 남들이 보기에는 허울이 좋은 왕이었지만 자기는 마음에서는 왜 머슴 마음이야? 늘 눈치 보는 마음으로 살았대. 오히려 머슴밥이 편한 거야. 머슴밥 어딨지? 봐봐. 얼마나 푸짐하고 머슴밥 따뜻하게 이거 먹고 싶어 저거 먹고 싶어 이거 먹고 싶지. 너무 편해. 그래서 여러분 지위가 높다고 해서 편한 게 아니다. 마음이 더 가시방석일 수 있는 거야. 왕이었던 조상은 좋았을 거라고 호의호식했을 거라고 마음이 엄청 불편했던 거야. 그러니까 저는 되게 아픔이 그러네. 나는 왕의 아픔을 이해를 안 해줬네. 왕이 그렇게 아픈 건데. 대통령이 왕이지, 그치? 근데 옛날에 왕은 더 아팠을 거야. 나 같은 신하들이 가서 아니 되옵니다. 계속 이러면 얼마나 무서웠겠어. 안 되면 막 독살해 막.